안녕하세요, 카프렌즈입니다. 항상 많은 관심과 소개로 응원해주시는 멤버님과 구독자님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번에 판매한 차량은 옵션이 가득 있는 더넥스트스파크 LTZ 풀옵션 차량입니다. 단순 출퇴근 용도로 구매를 원하셨고, 이에 따라 옵션 많고 괜찮은 중고차를 판매하게 되었습니다. 계약을 완료하고 다음 월요일에 OK모터스에 방문하여 차량의 상태를 확인하였습니다. 누유 없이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는 차량이고 전 차주분이 항상 합성유 관리를 했었다고 하는데 엔진오일 교환 시기가 되어 바로 교체를 하기로 하였습니다. 하부의 확인도 하였습니다. 누유 없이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기압 점검과 함께 엔진오일 교환을 실시하기로 하였습니다. 다음 일정이 있어서 차량을 맡겨놓고 탁송으로 출고를 하기로 하였습니다. 엔진오일 배출, 새로운 필터류 교환, 그리고 새로운 엔진오일을 넣었습니다. 이렇게 모든 작업을 마치고 출고를 진행하였습니다. 카프렌즈를 믿고 맡겨주신 만큼 최고의 출고로 보답하였습니다. 앞으로 출퇴근길 편안하고 옵션 많은 경차로 안전하게 다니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